자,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어, 자, 유체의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에너지를 무시할 수 있겠고, 유체가 보유한 총 유동 에너지에 대한 거, 얘가 뭐냐? 그죠? 예, 여기가 우리 뭐 정의만 알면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엔탈피에 대한 내용이다. 그죠? 예, 그래서 자세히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자, 유체가 유동한 총 유동 에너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자, 우리 정상 유동에서 일반 에너지 방정식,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죠. 자, 내부 에너지, 자, 일반 에너지 방정식 E는 자, 내부 에너지, 요 내부 에너지다, 그죠? U는 내부 에너지. 그 다음 유동 에너지를 우리가 피브이를 유동 에너지라고 합니다. 피브이, P 곱하기 V. 자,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이분의 일 엠비 제곱 있다, 그죠? 자, 운, 운동 에너지, 어, kinetic 에너지를 할게요. 케이이. 요거 이분의 일 엠비 제곱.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M, 엠지에이치 또는 엠지제트 플러스 포텐셜 에너지를 할게요. 피이. 자, 요거 다 합입니다. 요거를 유체가 가진, 어, 형태의 모든 에너지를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유체의 속도가 매우 느려서 속도에 대한 에너지 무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요거 무시하고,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도 뭐 없다고 보고, 그죠? 차이도 없다고 보고, 느리니까 이것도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전체 에너지는 U 플러스 피브이. 네, 얘가 바로 우리 엔탈피에 대한 정의죠. 자, 얘가 바로 엔탈피에 대한 정의입니다. 정의. 정의식입니다. 이게. 자, 여기 보세요. 자, 엔탈피 정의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자, 증기, 뭐 공기, 연소가스 등이 가진 열 에너지를 표시를 하는데, 자, 여기 보면 내부 에너지하고, 자, 유동 에너지, 체적을 차지하는 유동 에너지 또는 유동 일이라고도 하고, 요게 바로 피브이다, 그죠? 요거의 합을, 자, 우리는 엔탈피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제로 이거 없으니까 U 플러스 피브이는 따라서 H는 U 플러스 피브이니까, 자, 얘가 바로, 자, 엔탈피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일단, <laughs> 자, 일단, 일단 중요, 일단 중요한데, 자, 출제 빈도는 좀 낮다 치지만, 일단 엘탄, 엔탈피에 관한 거, 자, 이, 이거 아주 중요하고, 자, 이거 아주 중요하고, 이것도 뭐 기본적인 개념이라서 이것도 중요하고, 자, 그래서 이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